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5장 31절 32절, 누가복음 6장 45절, 잠언 4장 23절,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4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그릇을 선을 내고 악한 자는 악한 안에서 악을 내나니 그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평화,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의원은 건강한 자에게는 쓸데가 없고 병이 들었을 때 쓸데가 있다 하셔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은 건강한 의인에게는 상관없기 때문에 의인을 불러온 것이 아니고 병든 자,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켜 그 죄인을, 병든 죄인을 불러 회개시켜서 건강한 의인으로 치료시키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셨죠. 그래서 죄가 있다는 것은 병든 거구나. 병을 고치면 죄인이 의인이 되는구나. 그 말씀이죠. 사람이 병이 어떻게 드나 보니까 누가복음 6장 45절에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인데 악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 건강한 사람, 거꾸로 말해. 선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 악한 사람은 병든 사람. 그래서 건강한 선한 사람은 어떻게 해서 건강해 보니까 마음에 선을 많이 쌓아가지고 선을 냈기 때문에 선한 사람, 즉 건강한 사람. 또 악한 사람, 병든 사람은 왜 병들나 보니까 마음에 악을 많이 쌓아가지고 쌓은 악을 내보냈기 때문에, 뭔가 악을 내었기 때문에, 표현을 했기 때문에 악한 사람, 병든 사람 됐죠. 그러면 마음에 쌓인 것을 내보내는 것이 무엇인가 보니까 입의 말이죠. 입의 말. 그래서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있을 때는 악을 쌓든 선을 쌓든 뭔가 가득한 것을 쌌을 때는 표현하는 게 바로 입이구나.
입으로 말할 때 가득한 것이 쌓이고 또 그걸 들을 때 또 쌓은 것들이 입으로 말할 때 나왔다가 들으면 또 들어갔다. 그러니까 나왔다 들어갔다. 나올 때는 어디로 나온다? 입으로 나와. 들어갈 때는 귀로 듣고. 성경의 그 로마 10장 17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니까. 의심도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것은 선한 것이 들어서 들어간다면 의심, 즉 악한 것이 들으면 또 들어가는구나. 그러니까 선을 마음에 잔뜩 쌓아가지고 입으로 말하는 것이 바로 입술의 열매, 의로운 입술이 되겠죠. 그리고 악을 잔뜩 쌓아가지고 말을 했다면 이게 바로 부정한 입술이 되는 거고. 그래서 내가 평소 때 마음에 쌓으려면, 즉 뭔가 말씀을 내가 들어야 또 쌓는 거고, 또 쌓은 것을 또 입으로 말하면 누군가는 또 듣는 거죠. 그래서 계속 마음에 쌓은 것을 입으로 말을 하면, 입으로 말한 것을 귀로 들으면 또 마음에 들어요. 회전을 하는 거예요. 믿음은 들었을 때 생기고, 그 하와가 누구의 말을 듣고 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신 것을 의심한 것처럼, 그래서 마음, 입, 귀. 마음에 쌓였을 때는 반드시 입으로 말하게 돼 있다. 그래서 만약에 안 좋은 것을 쌓아갖고 말하면, 즉 악을 쌓은 것을 입으로 말하면 부정한 입술이 되는 거고, 선한 것을 많이 쌓아갖고 말하면 의로운 입술이 되는 거고. 그래서 예수님 마태복음 12장 31절에 네 입의 말로 의롭담을 받으리라. 또 쌓았던 안 좋은 것을 쌓았던 것을 입으로 말을 하면 누군가는 듣겠지. 본인도 듣겠고 이웃도 듣겠죠. 그러면 그게 또 들은 사람, 본인이나 이웃이 들었다면, 들은 사람이 있다면 그 마음에 또 쌓이는 거예요. 이게 계속 이게 바퀴가 돼갖고 회전하는 겁니다. 그러면 처음에 선을 쌓는 방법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어제 이사야 43장 21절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함이라.
히브리서 3장 15절에 항상 무슨 제사를 드려라? 찬미. 그래서 항상 찬미 제사를 드리는 것은, 찬미의 내용은 욥기 36장 4절에 너희는 하나님의 하신 일을 찬송하기를 잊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신 일을 늘 우리가 찬미제사를 드리면, 오늘 본문으로 누가복음 5장 32절, 누가복음 5장, 누가복음 6장 보면 예수님의 하신 일을 늘 우리가 입으로 신하고 찬송하면, 찬미제사를 드리면 마음에 선이 쌓이는구나. 만약 안 드리면 어떻게 되겠나. 안 드릴 때는 우리 육체 속에 무슨 법이 있죠? 죄의 법이 있어서 성경에 보면 로마서 7장 25절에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매일마다 찬미제사를 드리면 그걸 귀로 들어가지고 마음에 계속 쌓이고, 또 마음이 쌓이면서 입으로 말하면 의로운 예수가 되고. 근데 매일 찬미제사를 안 드려버리면 육신은 무슨 법을 섬긴대요? 죄. 안 드릴 때는 육신 속에 있는 죄의 법이 역사를 한다는 거죠. 이 죄의 법이 하나님의 하신 일을 생각나게 안 하고, 베드로에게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하는 일을 계속 생각나도록 계속 역사를 해서 육신 속에 있는 죄의 법이 찬미제사를 하루라도 안 드리면, 안 드릴수록 계속 사람의 일을 생각나고 기억나게 해서 예수님께서 너는 어찌하여 하나님의 일을 생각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해 나는 넘어지는, 예수님과 동행을 해야 하는데 넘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쌓이는 거죠. 정리하면 매일 찬미제사를 드려서 그 입으로 신하고 자기 귀로 듣고 해야 마음에 뭐가 쌓인다? 오늘 본문을 본다면 선한 사람은 마음에 선한 쌓이고. 근데 찬미제사를 안 드렸어. 원래 십자가가 또 하루죠. 매일 하루니까 마태복음 6장 10절에 일용할 음식 바빠서 안 드렸네. 십자가 하루니까. 그러면 안 드렸으면 그게 또 무슨 법이 내 육체 속에서 죄의 법이 무슨 생각? 하나님의 일은 생각 안 나고 사람의 일을 생각나 기억나게 하겠죠. 우리가 그 죄의 법을 통해서 사람의 일을 생각나고 막 기억나고 이게 또 입으로 말했을 때 왜 목사님 또 오늘 늦게 나오나 이런 말을 한 적 있어요? 이게 나중에 얘기할게요. 아무튼 나오기 전까지 이거 만들었다는 것만 아시고 얼마나 짐이 센 게. 그 짐이 이 정도로 세면 영광이. 근데 오늘 도시 잘 보시고, 아, 우리가 마음의 병을 고쳐야 되는데 어떤 표현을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번 기회에 사람은 뭔가 쌓여가지고 나온 거니까. 그래서 성경 야고보서 1장 15절에 듣기를 속히하고 들어주는 게 바로 오늘 일곱 번째 보시면 무슨 밭을 고치는 거예요? 들어주는 걸로? 돌밭, 돌밭. 영혼이 죽은 밭은 길가, 돌밭은. 돌밭은 그 로마서 7장 8장에 나타나는 내 속에 죄의 법이 마음의 법을 사로잡는 그걸 관찰 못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성령의 법, 의의 병기 외쳐갖고 성령의 법이 죄의 법을 물리치고 마음의 법을 해양치 그런 걸 못 느끼는 거잖아. 못 느끼니까 뭔가 있으면 항상 비판하고 깎아내리고, 그 다음에 깎아내리면 죄가 드러나겠죠. 정죄하고 또 비방하고, 비방을 다른 사람이 막 옮기고. 가시 같은 마음은 늘 자기가 뭔가 배웠으면 기준이 자기야. 그 부분적인 걸 가지고 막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이런 경우가 다 마음에 뭐가 쌓여가지고 병든 건데, 이것을 금지할 법은 무슨 법으로? 성령의 열매로 치료하면 금지할 법이 없다는 것은 다 치료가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금지할 법은 어떤 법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뭔가 방해하는 법, 무슨 법? 죄의 법. 성령의 열매는 금지할 법이 없다는 것은 무슨 법을 내쫓는다? 죄의 법 물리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성령의 법으로 죄의 법을 물리치면 어떤 법이 자유롭고 마음의 법이 자유롭는 게 무슨 밭? 옥도밭, 옥도밭. 마음의 법이 자유를 얻는 게 옥도밭인데 그때 말씀을 듣고 인내하여, 인내는 무슨 연합? 죽음의 연합, 결실은 말이나. 그 십자가도를 계속 자랑할수록 무슨 열매가 많이 모인다? 성령의 열매. 그거 가지고 남에게 치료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의원이 누가복음 8장 5절로 15절에 진단을 해서 무슨 병인가, 즉 마음에 무슨 뭐가 많이 쌓였나. 그래서 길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다툼을 일으키고 분쟁을 일으키고 대적하는 그런 곳인데, 내면 영혼이 잠언 10장 7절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의 등불인데 하나님의 등불이 꺼졌으니 생각만 하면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사람의 일만 생각하겠어요. 말만 열으면 무조건 사람 생각. 왜? 하나님 등불이 꺼졌으니까.
소방서에서는 꺼진 불도 다시 벌써 키퍼치게 하겠죠. 그래서 산미제사로 그거 해결하고, 그리고 산미제사 되었으면 좋은데 안 되는 사람이 내가 이 사랑의 표현은 뭐죠? 베드로전서 3장 9절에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뭘 빌라? 복을 빌. 복을 비는 구체적인 기도가 뭐예요? 무슨 병기? 의의 병기예요. 짐 체크하시고 의의 병기 외치는 게 그 복을 비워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 그 다음에 그 돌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쌓인 거니까 항상 기본이 비판이죠. 깎아내리고. 형통 때는 막 판단하고 자기가 기준이니까, 공고 때는 막 깎아내리고, 뭐 하면 이런 사람 많죠. 이런 사람은 돌발이고, 그때는 급기를 속해하고 말하게 거려서 들어질수록 입으로, 아까 쌓은 것은 입으로 말한다고 내놓는다고 했죠. 그래서 많이 들어질수록 내가 짐진 만큼 치유가 되고 있습니다. 가시 같은 경우에는 부분적인 걸로 이렇게 자기 높이는, 자기를 주관하는 게 많죠. 원래 잔소리는 그 고린도후서 1장 24절에 마음의 기쁨 돕는 거예요. 주관하는 거예요. 주관하는 거지. 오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의의 말씀의 체험은 마음이 병든 사람을 진단하고 무슨 열매로? 성례의 치유를 해준다. 옥토밭 된 마음에 그동안 하나님 허락하신 진리로 자유케 하고 의로 화평케 하는 저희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마다 의의 말씀을 경험하여 의를 따라 갚으시고 상 주시고 앞서 예비하셔서 주의 종력으로 성령의 열매를 공급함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선을 행할 능력을 갖추도록 모두 은혜 넘치게 하시고 항상 모든 것에 풍성케 하시고 공생한 착한 일로 넘치도록 축복하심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네.